애플 티셔츠.
응? 이걸 왜 너한테 줘?
<laughs>
저거 30분이면 할 것 같은데?
저걸요?
네. 왜냐면 저게 한 개거든요. 저 몇 개 까봤어요, 저거. 그냥 커다란 거 하나야.
이 덩어리들을 한 시간이면 한다고?
네.
바닥에 놓을게요. 이걸 다 깔 수 있다고요? 이걸 다 할 수 있다고? 이걸
야!
할 수 있다고요? 한 시간 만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걸 어떻게 한 시간 만에 해요?
칼 줘요. 내가 까주면은 소개만 하면 돼.
자, 지금부터 이제 깝니다. 완전 초고속이에요. 자, 1번. 이거 나왔어요. 타짜. 이거는 한 게임에서 보내준 거예요. 이거 뭐죠? 작가님 헤어팡팡 쓰시고 더 잘생겼어요. 아! 나 진짜 헤어팡팡 추천받았었거든요?
응. 그게 뭔데요?
머리 비어가지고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 헤어팡팡 사서 뿌리라고.
야.
흑채. 많이 비었을 거예요. 좀 해주세요. 어때요? 좀 가려져요? 아까 여기 없었잖아.
잠깐만, 해봐, 해봐, 해봐.
여기 해봐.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어때, 어때? 가려져?
좀 팡팡 돼요?
오, 가려져.
가려져요?
완전 가려져. 오! 이거 봐.
오, 진짜네?
오! 정수리 해봐, 정수리. 오, 없어졌어. 하얀 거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와.
없어졌어요?
오.
없어졌어요? 야, 이게 신기하네. 형, 오늘 뒤졌다 이거.
좋다, 좋다.
형 해줄게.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빨리 와요.
아니, 진짜 필요 없어.
예?
나 오늘 그냥 머리 안 깎고 와서 지금 장난 아니야.
잘 됐네. 그러면 조금만 발라도 되네.
안 돼, 안 돼. 너무 취해서 안 돼.
왜?
너무 취해서 안 되고.
왜?
자, 얼른 다음 거, 다음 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헤어팡팡 좋다.
야, 어디서 나왔어요, 이게?
그게 같이 있었어. 타짜 주머니하고.
아, 한 게임에서 보내주셨나 보다. 아, 왜냐면은 내가 한 게임 촬영할 때, 아, 이게 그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이 이거 이런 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헤어팡팡 같은 거 사면 된다고 하는데 그 옆에서 직원분이 들으시고 보내주셨나 봐.
근데 약간 문제가 있어요. 되게 티가 나. 그러니까 이게 약간 회색이 돼.
아, 그러네 좀.
그래서 머리를 전체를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이게 머리 털에 붙이면 안 돼요. 두피에다 발라야죠.
자, 다음 거. 자, 다음은 샌드박스에서 보내준 거야.
왜 이렇게 급해요?
가방을 보내줬어요.
모던 워페어.
그게 뭔데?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가방이에요. 전술 가방.
이 안에 이게 들어있어요.
콜 오브 듀티 게임 CD예요.
아, 없어요. 근데 CD는
어?
그냥 이것만 있어요.
어.
아, 마우스패드, 콜 오브 뚜띠.
자, 다음은 세무법인 마루에서 보내주신 달력이에요.
네, 다음. 아, 제가 이제 이용하고 있는 세무법인 마루에서 보내주신 환상의 자연경관이 있는. 자, 다음 거 있나요?
샌드박스 G스타팩.
아, 지스타팩? 지스타 갔다 온 지가 좀 됐는데? 샌박 지스타 출장을 앞둔 샌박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한 안내서.
너무하다, 진짜 너무해. 너무하다, 너무해.
아, 3개월 전인데? 아무튼 보겠습니다.
이게 무례한 거야, 이거 사실.
크리에이터 라운지로 샌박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크리에이터 라운지 방문 시 본 샌드박스 키트를 꼭 챙겨주세요. 아, 뭐 에임 보정 필수템. 어우, 많이 준비하셨네. 지스타 베프템, 샌박 코인샵, 미니 힐러템, 부산행 기본템, 체력 충전템. 야, 이걸 전용으로 또 찍었단 말이야? 지스타용으로? 준비를 철저히 하셨네. 일로 와서 이거 보세요.
이거 집에 저도 왔어요.
왔어요?
예, 집에 있어요. 그래서 예?
근데 왜 말 안 해줬어요? 왜 말 안 해줬어요? 왔다고.
어차피 안 깔 건데 뭘 물어봐.
말하면 깔 수도 있지. 다마고치 게임기가 있어요. 와.
숙소에서 심심하지 말라고.
다마고치. 아, 소영이 주면 좋아하겠다.
응. 오리지널이래.
완전 옛날 거?
네.
커엽네.
그리고 이게 진짜 좋아요. 이 수면팩. 여행 시 수면에 필요한 모든 게 들어있어.
쌤박이 막 이런 걸 많이 만드네. 아, 어깨? 이거?
목베개 올바른 사용 설명법 알려드릴게요. 목베개는 뒤로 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진짜 편해 이렇게 자면.
근데 흉하잖아요.
관공.
호민이 형, 어찌해서 목만 오셨소이까? 몸은 어디다 두고? 형 혈액형 뭐예요?
삐어.
형 써요. 형이 불었잖아요.
꽉 채워서 다시 닫아줄게.
아니, 그러니까 이래서 쓰라고요. 이래서. 이래서. 아,
자,
침공.
<laughs> 침공!
<laughs> 방석에다 진상한 것 같아.
어찌 목만 오셨소.
이건 또 뭐지? 아, 안 돼.
아우. 와, 비행기, 이거 비행기 아니야 지금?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십니까?
아는 단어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코크 플리즈.
<laughs> 한국말로 물어봤는데.
또 다른 거 뭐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
아, 신발 벗고. 이것도 있어요. 매개, 귀매개. 저 이거 귀매개 못 쓰는데 어차피.
그럴 때는 아이파 프로를 써보면 어떨까요? 이거는 이제 여행 수면 세트였고요. 이거는 이제 에임 보정 필수템. 시력 플러스 120.
프렌즈 아이드롭. 산뜻한 시원함. 저만의.
눈을 그렇게 감고 있으면 어떡해. 조금만 떠봐. 응. 됐어. 어때요? 어! 침착맨이 운다! 야, 너 우냐? 야, 너 울어?
아우, 너무 쉬워. 이거 뭐예요? 이렇게 나만 아픈가 이렇게? 저만 아파요? 형도 아프죠?
예, 아파요, 조금.
눈에 레몬 넣은 것 같아.
네, 그 느낌이에요. 자, 다음 체력 충전템. 체력 플러스 350. Leg relaxing patch. 쌤바 코인샵 집중력 플러스 350.
이건 좋아. 이건 좋아.
<laughs> 애새끼야?
하나도 줄 수 없어.
애새끼야, 애새끼.
하나.
자, 다음 마지막 미니 힐러템 회복력 200. 아, 이거 미니 마사지기 이거 아세요? 이거 붙여서 막 따다다닥 하는 거 있어. 아, 이거 알잖아.
아, 이거?
이렇게 붙이는 거.
아, 이거 소맘 좋아요. 이거 소맘 좋아요.
그래.
이거. 이거 맨날 여기다 붙여.
거기에 붙인다고요?
여기 소맘 여기가 엄청 안 좋아요.
응.
턱 관절 디스크 있어요. 그래서 맨날 여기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자, 이어서 소개 한번 또 하겠습니다. 아, 어디서 보냈다고요?
이거 샌드박스요.
샌드박스 통해서 왔어요.
네, 서유기 10권 세트 완역본인가봐요. 예쁘다.
너무 보고 싶었던 책이에요.
제1회 손오공 돌에서 태어나다.
화과산에서 돌에서? 맞죠?
네.
이말년 이거 뺏긴 거 아니야?
대박이다. 완전 완역본이야.
한자랑. 잃어본 중역이 아니고요. 중국어 원전을 바로 그냥 완역을
그래서 나는 서유기의 느낌이 앞에는 안 나요. 뭐 이런 식이야. 듣자 하니 하늘과 땅의 운수는 12만 9,600년을 하나의 원으로 삼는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하나의 원은 12개의 회로 나뉘는데 바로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12간지가 그것이지요. 매회는 1만 800년에 해당하지요. 이것으로 또 하루를 따져볼 수도 있겠지요. 자시는 양기가 일어나고 축시에는 닭이 울지요. 막 이렇게 쭉 나와.
그리고 모든 그 되게 빈번하게
응.
시가 다 찌그러졌네. <laughs> 맞아. 시가 있어요. 시가 엄청 많아.
시가 되게 많아.
시조가.
응.
그래서 서유기가 시가 엄청 많은데 그거를 한자 한시까지 다 넣어가지고 했어요.
다음은 베개나라 일꾼이라는 데서.
여기다 뚜낀이라고 써있어요. 뚜낀. 베개나라 일꾼님이 보내셨어. 당신에게 베개 한 개를 드릴게요. 와, 이 패키지까지 같이 줘야겠네. 와!
오!
아, 이거 전에 카페에서 이거 만드신 분이 있었어.
소영이 그림체로 그대로 만들었네?
소영이 그림체로.
잠깐만, 이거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그림인데요.
소영이가 그린 거. 베개 수호천사.
이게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베개 수호천사.
<laughs>
베개 수호천사예요. 와.
대박이야, 대박. 야, 이거 만약에 이게 현상금 포스터였잖아? 바로 잡혀.
너무 똑같아 지금.
완전 몽타주 그대로야. 이 글씨체도 살렸어요, 다.
난 베개 수호천사예요.
진짜 이 귀한 거를 이제 연 거야?
베개나라 여왕님께, 베개나라 일꾼으로부터.
이거는 박스까지 잘 둬야겠다. 이건 박스까지 작품이야.
이거는 제가 뜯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소영이가 뜯게 해야지.
바로 하겠습니다.
예.
야.
본 베개는 100% 핸드메이드로 과격한 놀이시 아파할 수도 있습니다. 망가지거나 오래되어 버려도 베개는 영혼이 되어 여왕님을 지킵니다. <laughs> 와, 대단해.
그럼 지금 버리면 바로 영혼이 돼서 지켜주겠네요. <laughs> 아니, 버린다는 게 아니고, 버린다는 게 아니고, 아니, 버린다는 게 아니고, 예?
사탄이야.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척키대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건
다음 이것도 있어요. 애플 티셔츠.
왜? 에? 이걸 왜 너한테 줘? 이걸 왜 너한테 줘? 이걸 왜 너한테 줘? 열받으라고 보낸 거지 이거 팬이, 그지?
아니요, 이거 배성재 아나운서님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열받으라고.
아, 저 열받으라고?
예.
아니요, 형 열받으라고. <laughs> 형도 배텐 게스트하면 받을 수 있지. <laughs> 이거 그 외국 그 본사에서 사온 거예요.
아 진짜?
애플 거기.
펄주래. 펄주라. 펄주라.
형 줄까요? 아, 형 줄게요.
옷이 너무 많아요. 됐어.
그래요?
아, 진짜 싫어. 진짜 괜찮아.
한번 거절했으니까 안 줄게요.
예.
<laughs> 바로 받는다고 했으면 좋은데. <laughs>
아니 나는 저렇게 아니, 난 저렇게. 아니, 나는
나만 입어야지.
진짜. 아니, 나 기업 로고가 너무 이렇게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이거야? 그럼 나만 입지 뭐.
자, 다음. 어? 또드박스예요.
제 선물이 잘 전달되고 있겠죠.
아니요.
오지랖일 수도 있지만 인화된 사진은 안 가지고 계신 것 같아 소맘님이 올려주신 사진 몇 장을 같이 보냅니다. 달력 공모전의 제작품을 뽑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달력 굿즈가 제작될 줄 모르고 달력을 만들었는데 필요없는 선물이 된 건 아닌가 걱정되네요. 귀찮아서 보내드린 철퇴도 아직 안 뜯어보셨을 가능성이 있네요.
뜯었는데.
철퇴는 전에 뜯었는데? 한참 전에 뜯었는데? 이 편지는 10월 13일에 쓰여졌습니다. 몇 달 후에 보게 되실지 기대가 됩니다.
딱 3달 됐네. 정확히. 5달 됐네. 다섯, 아니야. 3달 됐구나. 와.
아, 이거 복미선님.
고맙습니다, 복미선님.
복미선님이 이거 만들어주셨어. 야, 이거 봐. 열쇠고리. 열쇠고리.
이 탁상 달력은 정말 예쁘네요.
야,
야, 너무 예쁘다, 그죠?
이 라이벌인데요?
자강두천이야.
세무법인 맞네.
복미선님 맞네. 진짜 본인이시네.
난 다 기억한다니까. 이분이 좀 깔끔하게 잘 만들어.
이분한테 맡기죠.
굿즈?
모든 걸.
굿즈 사업?
이거는 너무 귀하다. 진짜 귀한 거다.
아, 이거를 인쇄해서 보내주셨어요. 소맘이 올린 거. 파일. 수영이 애기 때.
복미선님 정말 섬세하신 것 같습니다.
수영이 맨날 가지 말라고 할 때. 침생충. 침생충. 호민이 형도 있네. 호민이 형 이거 주면 되겠다.
아, 어디 호캉스 갔을 때 사진이네요.
수영이랑 고모랑.
아, 이것도 있네. 일로 와.
되게 아련해. 뭔가 왠지 기쿠지로의 여름을 들으면서 봐야 할 것 같은 그런 사진들이야.
그게 뭔데요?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등등등디딩딩딩디딩. 그리고 여기 <laughs> 이게 무지 노트들이에요. 너무 이쁘다 진짜, 그죠?
이 집 굿즈 잘하네.
이 집 굿즈 잘하네. 어? 창세기전 2, 하얀 마녀, 대항해 시대 3, 이스 이터널, 바다의 함가, 영웅전설, 플레이스테이션 2, 에볼루션, 버추얼 파이터 4. 다 뒤졌다. 침투부의 1년을 책임질 박스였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다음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보내주신 보드게임이에요.
이 보드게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년이 됐어요.
광진구 주소네.
왜냐하면 제가 트렁크에 계속 싣고 다녔어요. 1년 더 넘었어요.
여기 날짜가 있어요. 7월 9일이에요.
아, 그럼 1년이 안 됐어요.
1년까지는 안 됐어요.
반년.
예. 아, 6월 13일이에요. 더 됐네요, 조금.
반년 조금 더 됐어요. 트렁크에 계속 싣고 다녔어요. 까야지 까야지 하고. 자, 라온 더하기. 아, 이거 재밌겠는데요? 이걸로 하면? 이걸로 한번 하죠.
뭐 풍경 오면은 한번 하시죠. 어? 복미선님 거 하나 더 있었습니다. 와우! 진짜 잘 만드시는구나. 이쪽에서 일하시나 봐. 이분은 뭐 이렇게 취미로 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마감이나 이런 게
아, 이거 낙서하기 좋다.
낙서하기 좋다고요?
이거 아닌 거. 소영이랑 낙서해야겠다. 야, 이거 좋네요.
네이버 담당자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아, 이름 나.
아, 이거
<laughs> 성이 모씨야. 모란이야. 맞아.
본명이에요.
본명이고 이거 제 하나는 제 거예요.
아, 이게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
예.
여러분들한테 한번 공개를 해야 돼. 이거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계속 보내주시더라고. 이거 엄청 많아. 형도 엄청 많죠?
하나만 까면 되겠죠?
이거 메타그린 식습관 체지방 감소 도움을 줄 수 있는, 도움을 준다 이러면은 뭐 걸릴걸?
올 것이 왔네.
김풍애님 거. 아, 김풍애님 거까지 살뜰하게 챙겼네.
침수자님 것도 있네요.
침투님.
4호 침수자님 거.
6호 침수자님 거.
오, 2호 김풍.
야, 고맙습니다. 야, 다 챙겨, 다 챙겨.
이거는 일단 이건 다시 리박싱을 해놔야겠다.
어?
그죠?
왜요?
오시면 드려야 되니까 이건
아, 네.
우리 옷이 아니니까.
아니, 풍이 형 거 빼놔야죠.
풍이 형 이거 받았을 때 표정이 그려지네요.
형 건 없네?
저는 따로 왔어요, 집으로. 네, 나중에 MT 갈 때 입고 오라고 해요.
지금 종류별로 다 왔습니다. 이게 언럭키 침착맨, 이말년 변천사. 이거를 앞에다 배치했죠. 그 샌드박스에서 한 거는 뒤에다 배치했는데 이건 앞에다 배치한 침투부, 쭈키마우스 후드, 자빠지기까지. 우, 고맙습니다.
다음은 눈보라 살 거예요. 앉아보세요.
아, 이거 형 거? 이겁니다.
이겁니다.
야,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울트라 리스크 수면 베개. 여기에 팔을 낄 수가 있다. 이렇게 자는 거예요.
아, 졸려.
네파 플리스. 여기에 눈보라사 마크가 팔 끝에 있어요. 자, 이제 2개 남았습니다. 힘내십시오.
파티 모드 가동. 따뜻하고 포근한 연말 보내실 수 있게 침착맨님을 위한 전리품 상자가 도착했습니다. 올 한 해도 든든하게 아제로스 코프룰루 구역, 시공의 폭풍 선술집, 성역과 전장을 지켜주시며 블리자드 게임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멋진 컨텐츠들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재미를 선사하길 기원하겠습니다. 2020년 새해에도 주사위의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드림. 고맙습니다.
다음 상자는 또드박스예요.
샌드박스 왜 제가 확인을 계속 안 했는데도 확인해보라고 한마디를 안 하시네. 아, 그 모아서 보냈네요. 또 온 거 택배.
뭐죠 이건?
아, 이거 그거예요. 저 G스타 때 짐이 좀 많았는데 택배로 <laughs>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 보냈는데 안 받았어.
네. 아, 택배로 보내달라고 했지. 맞아.
안 뜯었어.
사실 이럴 거면 사실 그냥 버려주세요라고 하고 와도 되는 거잖아, 그지?
아니지, 아니지. 여기에 그 구글 상패 있을 거예요.
와, 이거 멋있다. 이거 멋있다.
멋있어요 이거.
오.
얼마더라?
잠깐만, 이거 제대로 하면 줄게요.
10만원 상당인가? 100만원 상당인가?
아니, 연말에 그 상 못 받았다고 징징대셨잖아.
아무튼. 네.
내가 기분 한번 내게 해줄게. 다이아몬드 winner 구글 플레이 포인트 2019년 Play On Challenge 침착맨입니다.
야, 드디어 또 하나 추가되네요. 저 섰다 저기 상 여기.
자, 또드박스 다음 선물은 하나 내 건가 보다.
멋있는데? 오, 멋있어.
고맙습니다.
스티커도 있고.
정말 고맙습니다. 이거 하나 제 거죠?
사실은
이건 뭐죠?
아, 그때 했던 구글 그 후드, 구글 후드 챌린지, 구글 챌린지.
야, 이거는 원래 자기 옷이잖아.
이 세탁 안 한 거, 침착맨 입었던 거. 경매 100원부터 시작합니다. 아, 침착맨 냄새 다 빠졌네. 한 3개월 지나, <laughs> 한 2개월 지나가지고. 1억? 됐다. 1억, 1억, 1억 오세요. 1억, 1억 오세요.
매소래. 근데 매소 1억 매소.
아, 그래서 아, 커버. 어? 이거 비싼 건데 이거?
뭔데?
이거 저 집에도 있거든요. 처제가 사줘가지고.
이게 무슨 커버인데요?
이거를 방석인데 여기에다가 이걸 합쳐가지고 쓰는 거예요.
네. 그럼 뭐 엉덩이에 좋아?
이거 어디서 났어요?
여기 방금 그 상자에, 구글 상자에 들어있었어요.
이거 누가 주신 거지? 모르겠네.
이거 head shaver 아니야?
응.
손가락에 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삭발하는 거. 이걸 왜, 이거 어디서 보는 거야?
형.
제 거예요?
응.
잘 쓰겠습니다. 아! 너한테 온 거야.
왜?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빈 찬압 같은 거잖아.
아, 준비하라고?
어.
아니, 형이에요, 형. 누가 봐도 형이에요. 많이 길렀다고 했죠, 지금? 지금 즉석에서 미시죠?
네. 다음에 한번 할게요. 다음에. 또드박스예요.
오! 액자예요. 오! 침형만. 침형만과 짱형이와 침형만.
끝났어. 이건 안 해도 되고 버렸어.
그리고
아.
<laughs> 비벌스데이. 형은 무슨 그거 같네요. 갓 태어난 새 같네요, 새. 아, 고맙습니다.
다 했어, 마지막이야 이게.
이거 아직 안 봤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사인. 제 사인. 온라인 사인했대.
똑같이 잘 그리셨다.
비타로 사진 몇 장 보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야, 편지는 또 편지통이 있어요. 이게 편지통입니다, 이게.
아, 팬레터를 다 모아놔요? 와.
자, 마지막 뭐죠?
샌드박스에서 온 침펄 달력입니다.
아, 저번에 봤잖아요, 다.
보여드렸어요?
아니, 온라인으로 다 봤잖아요, 구성. 이거 지금도 파나?
팔고 있을걸요?
지금도 팝니다, 여러분들. 15,000원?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15,000원일 거예요. 까볼까요?
팬 아트?
아, 팬 아트가 있고. 전에 깠었던 것 같아. 팬님들이 만들어주신. <laughs> 지금 이래요. 지금 이 상황. 지금 상황 이래요.
<laughs> 그러네.
지금 옆에 보면.
<laughs>
이거는 뒤에 여기 맞춰서. 그래서 이렇게 탁상 달력도 있고. 아.
마지막 상자는 파파라님이 5세트 침착맨 것들 모아놓은 거였고요.
네, 아까 했잖아요.
아까 구성은 똑같고, 근데 거기에는 편지가 전 안 읽었습니다.
편지를 왜 이걸로 해서 보냈죠? 뭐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써놨어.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제가 생각한다는 게 중얼거렸나요? 들었어요?
예. 네. 직수형 정수기인가봐. 필터가 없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아니 이거 뭐 만드시느라 고생하셨을 텐데 예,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대는 거 아니라고. <laughs> 쓴맛 보셨죠? 아무튼 감사드리고 저한테도 이렇게 막 많이 보내주시고 풍이 형한테도 많이 보내주시고.
저도 보내주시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고생만, 이런 거 총대 매는 사람 고생만 하고 뭐 돈도 남기지도 못해 이런 거.
돈 남기려고 한 게 아니지 애초에.
그러니까 좀 남기지.
남겨도 손해야 이거는. 남겨도.
아니 좀 남겨서 우리한테 나눠주지.
이거 오늘 까는데 고생하셨으니까 요즘에 핫한 자이언트 팽 TV 스티커 옛날에 받은 거 촬영할 때 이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집 이사하셨죠?
저 소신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거기다 붙여놔요. 벽에다.
펭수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하니까 붙이라고요.
싫어요.
제가 가서 다 붙여버립니다. 벽에다가.
어?
안 가져가면.
아니,
제 손에 들어가면 제가 가서 붙여버릴 거예요. 다 벽에. 가져가실 거예요? 안 가져가실 거예요?
가져갈게요. 애들은 좋아하겠다.
애들은 좋아하지. 원래 만점왕도 있었는데 이건 제가 가져야 돼서 안 줬습니다. 팥국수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펭수 이거 굿즈 갖고 싶은 사람 얼마나 많은데요. 다 깠나요? 다 깠으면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난지도라고 있었습니다. 쓰레기 매립지였지요.
이게 또 언제지?
난지도야, 난지도.
보내지 마, 보내지 마, 보내지 마. 아무튼 여러분들의 그 또 사랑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됐고.
네.